옆집에서 안 올라와요?
네, 이렇게 하다가 집에서 쫓겨나가지고 아버지 사무실에 컴퓨터 옮겨서 하는 중입니다.
오, 아버지 사무실 부럽다. 이거 금수저인데?
쇼미더머니 나와서 우승했겠는데.
아, 나가려고. 아, 저 쇼미더,
오버워치 래핑으로 나가도 되겠어.
제가 나이가 쇼미더머니는 아니고 고등래퍼 나갈 나이여가지고요. 다음 고등래퍼 시즌3 나가려고요. 망의 길? 잠깐만. 우리 팀 most를 살펴보자. 라인 유저가 있다. 조심스럽게 자리야를 한번 픽해보자.
위도우 한조 요새 맨날 나오네. 한조 most, 위도우 most, 라인 most, 한조 most, 디바 most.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는 뭘 할까요?
세이 로보님 반갑습니다.
나는 뭘 할까요?
어서오세요.
내가 뭐 하는 게 좋을까요, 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i hi hi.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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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아, 배고파. 이 판하고 밥 먹으러 가야 돼.
배꼽하면 배꼽에서 피나요. 화이팅.
아, 뭐야 이거. 늘보니. <laughs> 늘보니.
안돼, 이거 브리 브리 안돼, 브리 브리 안돼, 메르시 잘해.
부리 안 돼. 뭐야, 외국인.
그냥 이거 뭐하지 내가?
나 브리기테 했어요.
확인.
뭐야 이거.
힐러들 미력하게 하면 나 라인 안 해.
잠깐만, 내가 라인 할게 그러면. 근데 위도우 한조의 라자 조합이면은 완전 공성전인데.
매젠은 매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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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젠.
저 아나도 할 수 있음.
아니, 아나 필요 없어.
아니, 우리 아나 있음. 우리 아나 나왔음.
아니, 아나 필요 없어.
5557708님 반갑습니다.
아니, 메르시가 더 좋긴 하다.
어더레블 9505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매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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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라인.
보아리 사기기. 오케이, 매젠.
아나님이 라인.
오케이, 라인.
오케이.
오케이.
아나가 라인 한다고? 아, 오케이.
화이팅 해봅시다.
메르시. 화이팅, 화이팅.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근데 어차피 최고의 조합은 없어요. 완벽한 조합은 없어. 그치만 서로가 완벽한 팀원이 돼줄 수는 있습니다. 화이팅.
아,
상대 라인 있고 위도우 있어요.
위도 위도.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주는 방벽 셀프 다 빠진 브리기테 있고
오케이, 오케이. 우리 위도한테 빨리 꽂아야겠다.
위도우 정면 왼쪽 2층에 난간에 올라간 나이스.
위도우, 나이스 위도우.
라인님 좀 앞으로 나가도 돼.
에이드 뽑는 맛이 있어.
박미를 주는 방벽 줄 거예요. 최대한. 상대 박미 빠졌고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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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이스. 라인 납치했고 좋았고 메르시필!
오케이, 좋아. 야, 망치 이걸.
와, 여기 어디야! 깜짝이야!
아, 나이스. 우리 위도우 잘한다.
오른쪽에 힐러 다 갔어요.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이 졸라 잘하는데.
이럴 때일수록 방심하지 않는 신중함 중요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직 방심 안 확인, 확인.
상대 맥크리 나왔어요. 위도우 빠지고.
확인.
우리 위도우한테 기죽었단 소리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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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형 죽으면 안 돼.
자리야 셀프 빠짐.
오케이. 링거는 현보다.
자리야 주는 방법 없어요. 뒤로 살짝 빠지고.
우리 팀의 에이스를 깨달았다.
저는 그럼 루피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라인님 살짝 앞으로 가면 주는 방법 드림.
자리야 주는 방법 없고 상대 메르시 궁 썼고 야타 조심. 뒤로 살짝 빠지면서 메르시 궁 끝날 때쯤에 앞으로 나갈까?
라인
저 주는 방벽 on.
우리 메르시 반피라서 나 살리는 중.
상대 라인 방벽 다 빠졌고 나이스 맥크리 눕혔다.
라인
나이스 맥크리 컷.
다 잡아. 다 잡아.
왼쪽 2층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살짝 왼쪽 2층으로 빨대가 꼽혔었어. 아니야?
뒤에 겐지 좀.
야타필.
우리 자리야 케어 줘. 자리야 색칠놀이. 저 발키리온.
저 자리야 셀프 빠짐. 망치 막았어.
망치 피했다. 나 망치 피했다. 우리 라인 잔다. 잠깐만, 우리, 야, 한조 살리면 돼.
나 주는 방벽 있어. 주는 방벽 있어. 살릴 수 있어.
오케이. 옆에서 살리면 돼. 옆에서 살린다!
나이스. 오케이. 겐지 튕겨내기 빠짐. 자탄 묶을게.
안 돼.
잡아줘. 나이스. 공buff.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아, 왜또 꽂았어?
우리 초월 있음. 나이스. 안 써도 될 듯. 상황 따라서.
나 날라가야겠다. 나 발키리 썼다.
오케이. 이제 궁 그만.
오케이.
해볼만 해요.
야, 다 잡아. 라인 반피!
라인 반피를.
나.
나다다다다.
컷!
나이스. 우리 야타 없어요? 부활 있나? 우리 야타님 살릴 수 있나?
어디. 부활이 왔어.
어디서 죽으신 거지?
제발.
호텔빵, 호텔빵.
제발!
나이스. 호텔방 확인.
신이시여! 살렸다.
나이스. 겐지 잡으셨어.
오케이, 나.
상대 자탄 타이밍이에요.
오케이, 우리 위도 고수야.
힐러들 흩어져 있으면 좋을 듯? 근데 한조궁이 없긴 해서 초월로 카운터 쳐볼만 하다.
한조 오케이. 라인 케어 줘. 파워 에이드는 형 거다.
자리야 주는 방법 없고 라인 돌진 빠짐.
라인 돌지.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오케이, 나 자타 피했지롱. 자타 쓸 것 같았다.
나이스 초월.
뭐야, 맥크리.
겐지, 겐지. 자리야 주는 방법 없고 겐지 볼 수 있나? 겐지 필.
나.
겐지 필. 컷. 나이스.
메인 힐러가 없다, 지금.
내가 메인 딜러다. 야타 필. 비벼줄 수 있어? 나 좀 게이지 있는데?
망치, 우리 라인 망치 돼. 라인 형이
거점 밟아줄 사람 없나? 확인.
없어. 야, 너희들 앞에서 다 죽어. 야, 형들. 일단 자리야라도 살리자. 라인도 살리자.
오, 우리 라인도 살았어. 상대 망치 있을 듯. 저 자탄 70%.
근데 망치 있는데. 오케이.
조금 앞에서 막을게요.
라인 형 망치 먼저 써. 라인 형 망치 먼저 써야지.
자리야 셀프 없어. 자리야 셀프 없어.
오케이.
방벽 드렸고. 우리 위도 없다.
뒤에 없는데. 위도 얼굴 안 보여.
자리야 셀프 없음 다시.
살릴게. 아싸!
나이스 부활. 우리 라인 케어. 오케이. 망치 막았어. 나이스. 상대 초월 없고.
나이스.
자리야 셀프 빠졌다. 자리야 케어해주시면 thank you. 자탄 썼어. 자탄 썼어. 다 잡아. 다 잡아. 다 우들 패 패 패 패 패. 나이스 한조궁.
다 깨워.
나이스 한조 컷. 오른쪽 방에 젠야타. 이거 힐러들 정리되나? 힐러들 필 컷. 다 잡아. 다 잡아. 다 때려잡아. 방벽도 줬어. 메르시님. 메르시 잡을 수 있어? 나이스.
나까지 메르시 살리고.
라인 화강 빠졌고 라인 반피. 오케이. 이제 뒤로 뺄게요.
빠져.
흥분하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 뒤로 빼.
빠지자.
자리야 셀프 빠졌어요.
오케이. 와, 나 메르시
우리 자리야 최고점이야?
시베리아 불곰처럼 꼭 안아주고
오, 정면에 겐지. 오케이.
야, 우리 라인 형 어디야? 오고 있다.
복슬복슬한 시베리아 불곰.
자리야 형 화물에 혼자야.
확인. 뒤로 빠질게요. 자리야 셀프 빠짐.
우리 라인 케어 중. 쟤네 또 망치 있을 거야.
상대 자탄 있을 듯. 메르시 궁 썼고. 아까 망치 쓰지 않았어. 망치 썼어. 아까 초월이랑 같이.
탑이 있다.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
오케이, 케어 줘, 케어 줘, 케어 줘.
근데 이제 겐지궁 올 거야. 겐지궁 올 거야.
겐지 궁 올 거래, 겐지 궁 올 거래. 준비해요, 여러분들. 라인필, 라인필.
야, 도망가기 없어.
망치 나이스 막았다.
망치 박았다. 나이스. 오, 라인 형. 좋아.
앞으로 나갈까 살짝? 자리야 셀프 없어. 자리야 보자. 자리야 녹여줄게. 자리야 컷. 나이스. 한조 폭풍화살 없고. 저 자탄 또 참. 정면에 겐지 나이스 컷. 앞으로 나가서 마저 정리할까? 오케이, 오케이. 흥분하지 말자, 흥분하지 말자, 흥분하지 말자, 흥분하지 말자. 오케이, 뒤로 살짝 뺄게요.
우리 위도 뺐나? 위도 형.
저 이번 턴에 자탄 찼어요. 한조님 궁 기다려주고 한조님한테 공buff 꽂는 거 준비.
오케이.
어, 쇼미더머니 세븐.
자리야 형 숨을 쉬고 있지?
오케이, 깔딱깔딱 쉬고 있습니다.
때마다 죽을까?
갑니다. 3, 2, 1, Go!
야, 바로 가. 야, 망치 눌러. 파워해도 줄게.
Nice 파워헤드. 게토레이는 없나요? 오케이, 화이팅.
넣어줄게, 넣어줄게.
이번에 상대 궁타이밍, 상대 겐지궁 있을 거야.
라인, 라인, 라인 싸우고 있어, 우리
오케이, 나이스. 상대 망치 거의 찼을 거고, 이번에 상대 자탄 조심.
야, 여기 숨어 있을게.
겐지궁 200% 있거든, 이번 턴에. 그죠?
나 발키리 쓰고 바로 째야겠다.
하긴 우리 라인님, 우리 살짝 앞에 나와주자. 우리 라인님 큰 그림 그리는 중.
아니, 우리 라인 망치 대기 같아.
우리 도화지 찢어지지 않게 살짝 앞으로 나와줄게요. 내가 당신의 물감이 되어주는 중.
겐지 다리 위에 지금.
가자, 라인님, 나이스!
나이스 라인, 나이스 라인.
라인 필, 오케이, 자리야 컷. 앞으로 나가서 이거 마주 정리, 마주 정리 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왼쪽에, 우리 한조님 죽었다.
야, 우리 한두.
저거 살릴 수 있어? 나 죽는 방법 2초.
오케이, 오케이, 갔다. 제발!
나이스, 살렸어.
오, 난간에 걸쳐서 살려.
앙, 이, 앙.
야, 야타가 죽었어. 야, 야타는 못 살려. 한조 살리면.
확인, 우리도 야타 잡음. 뒤로 살짝 뺄게요, 여러분들. 남은 시간 30초거든?
야, 이거 용검 올 거야, 님들.
우리 이거 둘 중 하나 판단을 해야 돼. 화물에 홀딩하면서 5대5 한타를 걸어보던가 아니면 뒤로 빠지면서 야타님 오는 거 합류 기다릴까?
차 뒤로 빠지자.
오케이, 뒤로 빠지면서 야타님 오는 거 기다리는 선택. 오케이, 나이스.
이거 불리해? 위도 그거 케어 안 돼. 위도 구석이야, 위도 형. 자리야 케어 줘.
최!
라인님 앞으로 가면 내가 주는 방법 한번 줄게요. 상대 망치 거의 있을 때 자탄이랑.
오케이, 오케이, 조심, 조심. 우리 야타 뒤에 왔다. 야타 왔다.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앞으로 나가봄.
발키리 먼저 쓴다.
확인. 상대도 발키리.
오케이.
겐지 튕겨내기 빠짐.
오케이, 망치, 라인 케어 줘.
나 주는 방법 on. 오케이, 나이스. 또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라인.
상대 초월 빠졌고.
라인 집.
자탄 곧 찰 거예요.
야, 한조 살리겠다.
와, 라인 돌진. 나 케어 가능한가 여기? 라인 필 컷.
해봐. 한조 해봐.
자탄 간다. 다 묶었어.
나이스, 뒤에서 잡을게. 야,
나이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오케이. 물방 고기방 메르시까지.
라스트 메르시.
오케이, 나이스.
뭐 남았어? 라인, 라인, 라인. 오, 잘 막았다.
안녕하세요, 푸르님. 아, 안녕히 주무세요, 푸르니님.
좋아, 좋아. 일단, 막아서 다행이고, 자리아가 숨지지 않아서 다행이다.
수다수님도 안녕하세요. 아, 좋았다, 좋았다.
옆집에서 안 올라와요?
네, 이렇게 하다가 집에서 쫓겨나가지고 아버지 사무실에 컴퓨터 옮겨서 하는 중입니다.
오, 아버지 사무실 부럽다. 이거 금수저인데?
쇼미더머니 나와서 우승했겠는데?
아, 나가려고. 아, 저 쇼미더,
오버워치 래핑으로 나가도 되겠어.
제가 나이가 쇼미더머니는 아니고 고등래퍼 나갈 나이여가지고요. 다음 고등래퍼 시즌3 나가려고요.
우승하겠는데?
삑 그리고 다음요. 삑 그리고 다음요. 자리야를 케어해줘. 우리의 추억을 위해. 오케이, 갑시다.
함께일 때 크고 복슬복슬한 시베리아 불곰처럼 꼭 안아주고 싶은데요.
완벽했다. 자리야 갑자기 잘 된다. 역시 텐션이 올라가야 자리야 플레이도 잘 돼. <laughs> 체크 체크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길리슈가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저기 겐지 궁 4만 년 동안 못 썼는데?
제대로 보여드려.
근데 브리기테가 없는데 라자 이거 좀 약간 뭔가 이상한 것 같아. 메타가 혼돈의 메타야.
크고 복슬복슬한 시베리아 불곰.
아니야, 전체 채팅에 저주가 시작된다. 아!
뭐야, 쟤네 정치하고 싸우는 거야?
복슬복슬한 시베리아 불곰처럼 꼭 안아주고 싶은데요.
아, 우리 팀이구나. 나이스, 나이스 야따기.
오케이, 상대 기죽이기 화이팅.
정치식으로 좋아.
복슬복슬한 시베리아
자리야님 바로 주는 방법. 상대 브리기테 있어요.
싶은데요. 계속 넘기시.
우리 위도 빨리 보자, 빨리 보자.
라인 화강 빠졌고.
라인 형 잠깐만. 야, 죽겠다. 중환자 라인.
와와와와와와와, 나도 코마 상태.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저 주는 방벽 있어요. 우리 위도우 없고.
야, 우리 한 위도 살려볼게. 제발.
확인.
오케이, 못 살려.
나이스 부활. 자리야 주는 방벽 없어요.
부활해? 오케이, 살렸지.
자리야 셀프 빠짐.
오케이, 나이스.
왼쪽에 못 돈다. 왼쪽에 야타. 왼쪽 호텔에.
조심. 야, 일단 거점 우리가 밟고 있어.
확인. 진영 우리가 유리해요. 침착하게 서로서로 케어하면서.
돌진 빠지고.
라인 도치 빠지고 라인 피해. 나이스. 라인 던졌다.
라인 형 빨리 보면
자리야 반피.
우리 안 주고.
나이스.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컷. 다음 브리기테 보는 중. 브리기테 보는 중. 브리기테 컷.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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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컷.
라인.
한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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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까지. 한조 반피 한조 반피 한조 필. 오케이, 매콤 주먹 끝.
거점 한 명만 더.
나이스. 화물 붙을게요.
없다.
침착하게.
야, 이거 차 밀자. 얘 형들 너무 앞에야. 라인 형.
나 앞에서 자리 먹어야 돼 이거.
부탁해 가자.
오케이, 화물에 한 명 붙으면 경운기, 두 명 붙으면 경차, 세 명 붙으면 람보르기니. 지금 경차입니다.
경차야, 경차. 한 명만 도와줘.
오케이, 연비 좋구요.
오, 자, 우리 팀 한조 위도우 스나이퍼들이 다 하네.
크고 복슬복슬한 시베리아 불곰처럼 꼭 안아주고 싶은데요.
잘하고 있다.
한조님 다음 궁 아껴주세요. 자탄 갑시다.
너무 신난 거 아니야, 라인 형. 나이스. 다 잡았다.
복슬복슬한 시베리아 불곰 꼭 안아주고 싶은데요.
나이스!
나도 발키리 한번 쓴다. 세레모니.
오케이, 그럼 저도 이쁘게 주는 방벽까지 달아드림.
오, 서울까지?
오케이.
오, 보라색 스킨에 보라색 주는 방벽 타니까 이쁘다.
세레모니.
아, 얘네 못 밟어, 못 밟어.
이거 못 밟아, 이거.
간다! 자탄!
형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못 밟지.
설계 자탄, 설계 자탄.
그렇지. 수고리.
막아, 막아, 뭐, 막아.
오케이.
판단력 딱 깔끔했다. 수고했어, 이거.
고생하셨습니다. 행복한 밤 되세요.
와, 씨, 개꿀이네. 졸라 편하게 승차감이.
그냥 이겨버리기. 아, 나이스 자리야님.
오,
아, 내가 자리야구나.
고등 래퍼. 고등 자리야. 뭐야, 이게. <laughs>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일부러 끌린 거죠.
아, 그렇네.
라인하르트를 뒤로 빼놓고 앞으로 다 묶어버리기.
이거 라인 잘했네. 이거 라인이 카베공 딱 잘 들어가가지고 각이 나왔네. 자리야,
고생하셨습니다.
네.
와.